백몇십 파운드.
그러니까요. Medium 사이즈 X large까지
백몇십 파운드.
160까지.
그래 언니. 그래서 갑자기 혈당 오르고 갱년기 오니까 70에서 90까지 찍었다가 medium large까지 올라갔다가 X까지 지금 large로 내려왔어요.
그 파운드야. 아니 계란 두 개 안 가져왔나? 두 개 갖고.
그래서 지금 노력하고 먹어요. 잘 먹을게요 언니. 사장님 저 먼저 가볼게요.
예, 먼저 잡수세요. 많이 잡수세요. 야채.
맛있게 잘 먹을게요.
저집에서 이거 야채
네, 언니한테도 감사하다 그랬어요.
지나가려니까 가운데를 탁 벌려놔가지고 가운데를 지나가려니까.
저랑 지나가요.
안 돼.
가장자리로 가면 되잖아, 뒤로 여기.
그리고 뒤에 여기 또 앉아있다.
의자 뒤로 가면 되잖아요.
자매님 저는 찍지 마세요.
예.
저는 싫어요.
예.
뭐 여기 우리 참미게 뭐 뭐지 예배 보고 상관은 떳떳한데 저는 막 공개적으로 얼굴 올리는 거 싫어해요.